이게 게임인가? 야. <laughs> 와. <laughs> 자, 무한포역. 자신의 필드에 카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이 카드가 발동은 패에서도 할 수 있다. 근데 굳이 안 넣었어도 됐는데. 왕립마도서관 증식의 질을 사용하겠습니다. 상대가 소환 하면은 예, 카드패 하나를 가지고 오는 거라서 몬스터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한다. <laughs> 나 죽나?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한 상대보다 LP가 적은 플레이어는 받는 데미지가 0이 된다. 아, 1000을 지불하고 이하의 카드. 이거라도 체인을 걸어 놓는 게 더 나으려나? 그래도 미소녀 낭만을 챙겼다고요. 거기다가 스트리머라는 점과 소악마라는 점과 매우 좋다고요. 이블트윈. <laughs> 듀얼 신청요? 아직은 <laughs> 받지 않아요. 저 아직 뉴비라고요. 뉴비한테 지금 무엇을 하시려고. 뉴비 괴롭히면 안 돼요. 뉴비한테 잘해줘야지 되지. 뉴비 살아남기 힘들다고요. 오티어 덱을 쓰신다는 것 자체가 뉴비가 아니신데. 낭만은 그리고 좋죠. 인정. <laughs> 낭만 좋죠. 원래 저도 처음에 낭만 덱을 하고 싶었어요. 마음 같았으면은. 그래도 어느 정도 뉴비고 하니까 타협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이블 트윈 덱을 했지. 근데 이야기하는 동안 아직도 저 사람 혼자 11장을 버리면서 게임하고 있네요. 얘는 또 바뀌었었네. 마법카드 언제 바뀌었지? 한 턴에 한번 자신의 묘지에서 필드 마법카드 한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End phase까지 이 카드를 제외한 카드와 같은 이름의 카드로 취급하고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. 뭐야? 야씨, 미치겠다. 이거 맞아요? 저 맞아요 이거? 이거 맞아요? <laughs> 아니, 패 이거 이 상태로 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거 그냥 항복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이 정도면? 아니, 답이 있나? <laughs> 아, 나 <laughs> 아, 미치겠네. <laughs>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. 아, 어차피 말린 거 그냥 엑조디아 하나 보고 끝냅시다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이, 어차피 전 말린 김에 엑조디아 보고 끝내려고 엑조디아면. 솔직히 엑조디아면 엑조디아 하나 보고 끝냅시다. 어차피 진거. 그래도 로망이 지는 거지, 엑조디아면. 근데 상대패도 레전드긴 하던가. 아, 레벨 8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. 자, 카드 두 장 드로우해. 드로우해, 그냥. 막아볼까? 이거 막히나 이러면? 아, 어차피 이거 필요 없어 보여 지금은. 요지에 가서 들어가서 효과 쓸 거 없을 것 같아. 왠지. 엑조디아 나오나? 아닌가? 몇 개 더 바꾸나? 뭐야? <laughs> 엑조디아 아닌가? 아, 두 개 빼고만 다 아니었나? 아니, 이 사람 또 뭐야? <laughs> 이거 <laughs> 어이가 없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, 이제 나오나? 이 정도 오면 나올 때 안 됐나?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. 엑조디아다! 이제 엑조디아를 보나? 마침내 나오나? 아직도 안 됐어? 아니, 이 사람도 운이 없는 거죠, 이거? 아무리 봐도 저 사람도 운이 없어 보이는데? 아니, 이제 나오나? 아직 안 돼요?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눈물 난다. <laughs> 그래도 본 김에 끝까지 봅시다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눈물 나. 어질어질하네. 아, 도대체. 아니, 아직도 안 나온다고? 아, 미치겠다. <laughs> 아. <clears throat> 아. 이거 역전각이 나오려나? <laughs> 아. 얘도 공격 표시로 할 걸 그랬나, 그냥? 아니다. 아.
이게 맞아? <laughs> 아니, 게임 레전드인데? 아니, 100초 확인할게요. 눈물 나. 미칠 것 같아. 아니, 그냥 이거 일부러 넘겨서 저거 봤었어야 됐나?